뭔가 단어가 이렇게 변형될 때는 늘 불규칙한 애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역시 이 비교급에도 er 혹은 앞에 more 붙이는 것 말고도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애들 몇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가 불규칙적인 그런 형용사가 변하는 형태도 있다고 했는데 대표적인 게 형용사가 짧은 애들이에요. 아주 짧은 애들. 예를 들면 big, 크다라는 뜻의 big 혹은 뜨겁다라는 뜻의 hot. 요렇게 세 글자밖에 안 되잖아요. big, hot. 요렇게 짧은 애들은 big을 할 때 er만 붙이는 게 아니라 g를 하나 더 붙여서 bigger 이렇게 big을 bigger라고 할 때 g를 두 번 붙여요. 그래서 그 수박이 사과보다 더 크다라는 문장을 만들고 싶으면 A watermelon is bigger than an apple 이렇게. 그래서 a watermelon, watermelon이 bigger 하고 할 때 big이라는 big에다가 g를 하나 더 붙이고 er을 붙이는 이런 형태의 불규칙한 단어들이 있으니까 이런 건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은 뜨겁다. 오늘이 더워. 아, 너무 더워. 어제보다 오늘이 더 더운 것 같아. 그래서 야, 어제보다 오늘이 더 덥다. 그래서 덥다라는 단어에 hot를 쓸 건데 hot은 역시 hot 이렇게 세 글자밖에 안 되잖아요. 세 글자로 이루어졌는데 이렇게 짧은 애는 역시 t를 한번 더 붙이게 돼요. 그래서 today is hotter than yesterday 라는 문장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고 hot에다가 t를 하나 더 붙이고 er 붙이시면 아, today is hotter than yesterday 이렇게 아, 더 덥구나 이렇게 단어를 하나 더 붙이는 불규칙한 단어가 있다면 완전히 단어가 모양 자체가 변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 대표적인 바로 good입니다. good. good은 good에 er이 붙는 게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더 좋다라는 뜻의 바로 better. better가 good의 비교급 형태의 단어예요. 그래서 good 다음에 better가 되는 거죠. 전혀 모양이 다르죠. 그래서 아, 좋다의 형용사는 good이지만 더 좋다는 better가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은 제가 단순히 명사와 명사만을 비교했잖아요. 당연히 우리가 그 동사를 명사로 바꿔서도 명사 형태로 변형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동사를 명사로 변형된 상태의 문장도 역시 비교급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보다 더 좋다라는 문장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주어로 삼은 게 영어가 아니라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이라는 문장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배웠죠. 배우다는 건 learn 인데 learn. 그래서 learn을 명사로 바꾸려면 ing를 붙여서 learning 이렇게 하면 배우는 것이 됐죠. 뭘 배워? English. 그래서 learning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은 is. 그래서 learning English is 더 좋다라고 했던 바로 good의 비교급인 better를 넣어서 learning English is better than playing computer game. 역시 컴퓨터 게임을 하다라는 play에다가 ing를 붙여서 명사를 만들어주면 이렇게 명사, 동사가 명사가 된 이 동명사끼리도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배웠던 그렇게 동사를 명사해서 이렇게 써먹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learning English is better than playing computer games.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이런 비교급 문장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비교급 문장을 한번 기본 이렇게 틀을 배워놓으시면 앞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다양한 문장 몇 개만 더 배워볼까요? 자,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모든 문법을 배울 땐 그 문장을 부정하는 법과 물어보는 법을 같이 배우셔라, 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비교급 문장도 부정하는 법과 질문하는 법을 동시에 배우셔야만 하는 거죠. 다행히도 비동사는 저희가 과거에 배운 적이 있고 비동사는 부정하고 질문하는 법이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비동사는 부정할 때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되니까 예를 들면 나는 우리 형보다 똑똑하지가 않아, 이런 문장을 만들고 싶어요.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I am smart 하면 나는 똑똑해 라는 문장이 되지만 나는 똑똑하지 않아 라는 문장은 I am not smart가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안 똑똑해 라는 문장이 되지만 나는 형보다 똑똑하진 않아, 이런 문장을 만들려면 smart라고 안 하고 이번엔 er 붙여서 smarter than my brother 이렇게 쓰시면 아, 나는 우리 형보다 더 똑똑하진 않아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I'm not smarter than my brother 이렇게 하시면 아, 난 더 똑똑한 편은 아니야, 이런 문장이 되게 되죠. 그래서 아, 비동사에서 not을 붙이면 아, 뭐뭐보다 더 큰 것은 아니야 이렇게, 혹은 더 작은 것은 아니야 라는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 질문을 할 때도 역시 쉽습니다. 비동사는 왜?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이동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질문을 만들 때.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너희 엄마가 너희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으시니? 이런 식의 질문을 할 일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와 아버지의 나이를 비교할 때는 old란 형용사를 사용해서 older than 이라고 만주면 되는데 질문할 때 이제 비동사가 앞으로 가야 되니까 is your mother older than your father? 이렇게 is your mom older than your dad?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너의 엄마가 너의 아버지보다 더 나이가 많으시니? 이런 질문이 가능하게 되겠네요. 그래서 다양하게 이렇게 비교급 그 문장들은 다양한 형태로 이용이 가능하니까 한번 배워놓은 이 틀, 기본 틀만 잘 배워놓으시면 앞으로 그 가운데다가 형용사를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훈련을 해보시면 그 순간순간 이런 비교급 문장이 필요할 때마다 써먹을 일이 정말 많으니까요. 꼭 잘 비교급 문장을 배워두셨다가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비교급을 배웠으니까 다음에는 가장 크다, 예, 가장 좋다, 이렇게 최상급 문장도 한번 배워보고, 혹은 똑같다, 예, 너의 아버지와 우리 아버지는 나이가 똑같아, 이런 똑같다라는 이런 그 동급, 예, 똑같다, 너의 자동차랑 우리 자동차랑 똑같이 빨라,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똑같이 동급으로 비교하는 문장도 다음 시간에 배워볼 테니까요. 그럼 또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